안녕하세요. 4축 지능형 웨이퍼 이송 로봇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저는 발표자 채진호이며 저희 팀은 팀장 송강현, 팀원 안석환, 임승재 학생으로 구성되어 있고 황대령 교수님의 지도 아래 이 과제를 수행하였습니다. 목차입니다. 최근 반도체 시장은 AI 기술과 HBM의 급성장, 메모리 및 로직 반도체 수요 증가로 인해 큰 폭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반도체 제조 장비의 수요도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본 프로젝트에서는 이러한 시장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4축 지능형 웨이퍼 이송 로봇을 개발하였습니다. 본 과제에서는 OpenCV를 활용한 컴퓨터 비전 기술, SCARA 기반 웨이퍼 핸들링 로봇의 모션 시뮬레이션 연구, 그리고 엣지 그립 기술을 주요 참고 기술로 선정하여 설계를 진행하였습니다. 저희 로봇은 반복 정밀도를 플러스 마이너스 0.4mm 이내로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했으며, 이를 위해 micro stepping과 엔코더 기반 PID 제어 시스템을 구현했습니다. 또한 엣지 그립 방식을 통해 마이크로 선형 액추에이터와 릴레이 모듈을 사용하여 웨이퍼를 안전하게 이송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웨이퍼의 위치와 개수는 카메라와 컴퓨터 비전 알고리즘을 통해 정확히 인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저희 로봇은 EFEM 환경을 모사하여 두 개의 pub과 두 개의 로드 락을 사용하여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구동 시나리오는 pub 1에서 로봇이 웨이퍼를 로드 락 1으로 이송하고, 이를 사람이 로드 락 2로 옮긴 뒤 다시 로봇이 pub 2로 이동시키는 과정입니다. 웨이퍼의 개수와 위치는 카메라 기반의 매핑을 통해 확인되며, 로드 락 하단에는 초음파 센서를 배치하여 웨이퍼의 유무 확인과 정확한 동작을 보장합니다. 로봇의 하드웨어는 저희 팀이 목표로 하는 동작을 구현하기 위해 아두캠 카메라, 스텝 모터와 모터 드라이버, 12V 마이크로 선형 액추에이터, 엔코더, 릴레이 모듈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외의 세부 부품은 3D 모델링을 통해 설계되었으며, 실물 제작은 3D 프린터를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시스템은 아두이노 메가 두 개를 사용하여 모터와 액추에이터, 카메라 등을 제어하며 카메라를 통한 웨이퍼 매핑과 PID 제어 알고리즘을 통한 정확한 위치 제어가 이루어집니다. 왼쪽에 보이는 사진은 로봇의 전체 순서도입니다. 오른쪽의 사진은 pub의 첫 번째에서 다섯 번째 슬롯, 그리고 아홉 번째, 10번째 슬롯에 웨이퍼를 삽입 후 카메라를 통한 매핑을 시각화한 사진입니다. 성공적으로 웨이퍼 매핑이 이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엔코더를 통해 SCARA 로봇의 오차를 시각화한 것입니다. 빨간 원의 영역이 저희가 설정한 허용 오차 범위이고, 검은 점이 실제 오차입니다. 이 그래프를 통해 저희가 목표한 정밀도를 구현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구동 영상을 통해 컵에서 로드로의 정확한 웨이퍼 이동 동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 로봇은 고가의 기존 반도체 장비를 대체할 수 있으며 3D 프린터를 활용한 제작을 통해 비용 절감 효과와 친환경적인 설계를 실현했습니다. 또한 웨이퍼 개수에 따라 반복적이고 안정적인 동작이 가능하여 실제 반도체 제조 환경에서 유용하게 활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